구일 국회에서 열린 이십 대 국회 후반기 원구성을 위한 교섭단체 원내대표 회동에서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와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인사하고 있다. 오대근 기자 인라이너 골뱅이 hankookilbo 닷컴 국회 교섭단체 원내대표 및 수석부대표들이 구일 국회에서 열린 이십 대 국회 후 반기 원구성을 위한 회동을 하고 있다. 왼쪽부터 평화와 정의 윤소하, 더불 어민주당 진선미 원내수석부대표, 평화와 정의 장병완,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자유한국당 김성태, 바른미래당 김관영 원내대표, 바른미래당 유의동, 자, 유한국당 윤재옥 원내수석부대표, 오대근 기자 인라이너 골뱅이 hankook ilbo 닷컴 이십 대 국회 후반기 원구성이 지연되며 국회의장 선출 및 상임위원장 선출이 여야 간 이견으로 구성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구일 국 회의장 집무실이 텅 비어있다. 오대근 기자 인라이너 골뱅이 hankook ilbo.